오늘의 게스트 연예인 하하와 지석진 레일리 형들이 여기서 왜 나와? 유튜버 5명과 함께하는 즐겜 어몽어스 시작.
블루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김블루고요. 177만 유튜버입니다.
와, 대박.
블루 형.
아니에요 형. 많고요.
아, 난 아직 학고야.
노력하다 보면은 금방 올라와요.
구독자 수로
현피 뜨자 현피.
야 김블루 배그 한 판 할래 나중에?
아 좋지 형.
여기 랜선 친구인데 우리 다 친구 먹는 거 어때?
형.
5분만 까보자 말.
그래 동훈아.
기분 어떤?
미쳐.
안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에일리야.
네 오빠.
오늘 누가 제일 망신당할 것 같냐? 끝에서 나?
오빠요.
레이스 스타트!
<laughs> 장난이고. 아, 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긴장 많이 하고 있어요.
하야 어떻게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오케이 가볼까? 찢을까?
네.
잠시만요.
왜?
석진이랑 하하는 소개 안 하나요?
아 맞다.
맞네. 우리 시청자들은 모를 수 있어.
우리 시청자도 모르실 수도 있는데.
너 나 몰라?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지금 누구야?
게임 방법. impostor는 크루원을 죽여야 한다. 벤트로 도망갈 수 있음. 시민의 시체를 발견하고 토론으로 impo를 잡아내어 승리하면 된다.
아! 왜 안 움직여? <laughs> 다들? 뭐야? 뭔데? 뭐야?
왜요?
왜?
왜?
아니 그냥 보고 싶어. 너무 외로워.
야!
아, 이게 외로운 게임이긴 해.
공허하긴 하지.
너 impostor라 외로운 거 아니지?
아니에요 형. 저 크루원이고요.
하하님 같은데?
뭐야 에일리야. 아니라고.
하하님
야, 내가 유튜브에 소머리 국밥이야?
<laughs> 아닌지 알지.
아니라고 얘기했다. 얘기했다.
알아 형.
아니라고 얘기했다.
오빠 아닌 거 알죠?
아 저희 다 스킵 눌렀어요 하하님.
다 스킵 눌렀어 우리.
와,
<laughs> 전원 투표.
아, 그러니까 왜 갑자기 외롭다고 그래?
와.
아니.
야이. 끝나고 국밥 먹으러 갈래?
네.
나도 껴줘.
저 부산입니다.
아싸, 국밥 먹어야겠다. 자리 하향 변화 엄청 들어서 국밥만 먹어야겠다.
전기실에 시체가 2개.
저기요.
어떻게 두 명이 죽지?
더블 킬해서 그래요. impostor 두 명이서.
해도 돼요?
하세요.
난 진짜 코아 같은 게.
에?
그쵸.
코아가 나를 필사적으로 쫓아왔어.
에? 제가요?
어, 맞지?
그쵸.
살기를 느꼈나요?
그러니까 아니 아까부터 좀 보는데
생각해보니까 김블루였어.
왜?
역시 그쵸.
<laughs> 저 간신 저거.
코아였는데?
왕코 형이 되게 추리를 잘하셔.
아니 김블루 나 쫓아온 거 맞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잠깐만요. 전기실 누구누구 왔어요?
내가 지금 막 도착해서 파 찾았어.
잠깐만, 그럼 블루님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김블루가 이거 페이크야.
그쵸.
아니 나
제가 이거 맞는 것 같았어요. 아까부터 보니까.
주키 정신 차려. 나랑 같이 그 있었잖아 거기 방에.
그거 내가 나였어 그거.
아무튼 나 거기 있었잖아. 거기서 왕코 형 보고 전기실에서 딱 뭐야 시체 해가지고 찾아가지고 지금 한 건데 지금 생먼 사람 잡는 거라고.
어?
왕코 형 근데 되게 저 아까부터 제가 주킨이란 애가 계속 입을 나불나불 거리는데 어떻게 참수를 할까요 형?
맞아. 맞아.
아니죠.
맞아.
왕코 형.
주키니 보내자고?
아닌데 그거.
어.
오!
오케이.
<laughs> 이게 뭐야?
스킵할게요.
나 아니라고. 어떡해. 좀 잘하는 사람인데? 이게 아니 주킨이잖아.
안녕하세요.
안돼. 키니죠. 안돼 이러지 마. 진짜 이러지 마. 주키니 벤트 탔어. 주키니 벤트 탔어. 주키니 벤트 탔어. 주키니 벤트 탔다.
형님, 왕코 형님.
뭐야?
원자로 가서 끄고 있으니까 블루님하고 코아님 와가지고 벤트 타고 저기 농락했어요.
어. 어.
아니 주키니가 벤트를 탔다고.
코아가 탔다고?
아니 주키니가 탔다고.
네,
지금 코아 지금 캐릭터 위에 뭐가 있어요? 천사링, 천사링. 모든 사람들 보살펴주는 천사 같은 존재예요 왕코 형.
내가 정리해줄게. 코아를 impostor로 모으는 사람 누구야?
주키니.
주키니 가자.
오케이.
주키니 가.
왕코 형 아주 현명하신 판단입니다 왕코 형.
형, 형 국밥이었어?
든든해.
코아 말을 믿어볼래.
형, 형 화이팅!
아니야. 야, 김블루랑 주키니네.
김블
나 아니라.
예! 맞지? 아 좋아.
아이 무서워 미치겠네. 누군데? 아, 나 뭐 진짜 모르겠다고. 진짜 모르겠단 말이야. 아니 봤어? 코아야 봤어?
누가 우리 왕코 형 또 썰었어.
아니 저기 있어 대장님이야. 진짜. 아 이때까지 아무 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 와 내가 지금 신고했잖아 코아야.
아 내가 손이 느려가지고.
지금 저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코아야?
코아님 저를 잘 아시잖아요.
저 모르긴 해요. 저희 오늘 초면이잖아요.
<laughs> 저 구라치는 것 봐.
<laughs>
보셨다면서요.
방금 그 논리도 말도 안 되고 구라도 치잖아 지금. 저런 사람을 믿을 수 없어.
심판의 칼은 저에게 있는 거죠?
맞습니다.
소대장님에게 묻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요?
다음에 저랑 한번 국밥이나 드실래요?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데이트 해버린다고.
말씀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희 투표가.
아, 등산 갔다가 국밥 어때요?
등산까지?
알겠습니다. 약속하신 겁니다.
네.
코아야 정신 차려. 너 머리 위에 있는 링을 보라고. 멍청아. 멍청아.
나이스 나이스.
이 멍청아.
형 국밥집 오픈 축하드려요.
<laughs> 왕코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아 진짜 소대장한테 킬 당하고 한 5분 정도 멍 때리고 있었어. 너무
와.
레이스 스타트!
와, 일리 누나.
아니 우리 형 잠깐만, 누가 죽였어?
일리 누나 하고 싶은 말 해.
나? 왜?
뭐야 저 연기 미친 거 아니야? 일리 누나가 내 눈앞에서 살인하고 주춤거리는 걸 내가 봤는데.
무슨 소리야?
진짜로?
나 무기고야.
진짜. 지금 식당으로 나온 걸 내가 봤는데 지금.
나 무기고야.
그러니까 무기고에서 댕강 잘랐다고.
아니야.
그래서 내가 신고해. 와.
미션하고 있는데? 다운로드? 뭐야?
미션하느라 못 봤을 수도 있어요.
내 눈앞에서 피가 튀었어.
아니 저는
에일리가 아니면 김블루야.
아니야. 저는 미션하고 있었어요. 다운로드.
내 눈으로 똑똑히 하영이 순대국밥을 흘리는 걸 봤다니까 내가.
야, 네가 부러뜨린 거 아니야?
지금 순대가 터져가지고 목이 잘린 걸 내가 봤다고.
네가 부러뜨렸잖아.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김블루 목소리 꺾이는 거 보니까 아니야.
잠깐만 이거.
그럼 우리 지금. 아 근데 진짜 나 아닌데?
와 이거를 연기로 커버하네.
아 왜 나를 투표해?
대단하다.
와 진짜
꼭 성공하길 바래. 한 걸음 항상 에일리 있었었는데.
뒤에 재밌잖아.
와 날 투표하네. 누나!
진짜 연기면 대박인데?
아니 에일리님 아니긴 해.
<laughs> 와 연기 미쳤다 진짜.
야, 너무 잘 봤다.
아니 김블루 네가 거기서 왜 나와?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아니 에일리나 연기에 나도 속을 뻔했어. 내가 잘못 봤나?
근데 블루야.
아 형.
진짜 이건 진심인데 나 너 좋아해.
좋아도 좋아하고.
아, 진짜 사랑해 형.
얘들아 너무 고맙고
조금만 올라오세요.
재밌었습니다.
나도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또 봐, 안녕.
안녕. 속을 알 수 없는. 나 춤추면서 느꼈어. 아, 돈 벌기 어렵구나. <laughs> 광고를 받을 때 스튜디오 촬영이 있냐고 물어봐. 있으면 안 한다 그래.
안녕하세요.
자수 자수.
오버워치 리그 우승팀 소속 안스입니다.
그래서 그 오, 안사!